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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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저, 자. 좋아, 많이 좋아졌어.
어,
잘했어. 자, 쇼트 해보세요. 둘, 둘, 하나, 둘, 좋아, 둘, 하나, 둘, 돌아가, 그렇지, 돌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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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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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둘, 그렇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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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잘했어. 아, 좋아. 리듬 좋고. 백핸드. 우와. 아빠하고 랠리 연습은 계속 해야 된다. 알았지? 랠리는 계속 하면서 박자 너무 빨리 세게 치려 하지 말고 계속 오래오래 연결될 수 있게 계속 이렇게 해봐야 돼. 응? 다시 백핸드. 자, 백핸드.
사이 정도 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렇지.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둘. 음, 괜찮아. 이렇게 자꾸 정타를 모양 만들어. 하나, 그렇지. 더 잡아봐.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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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이거 잡아서 끝으로 이렇게 올려줘야 돼. 응? 이렇게 올려주면서. 그러니까 처음에 각도가 어느 정도 잘 돼야지.
그거예요?
너무 숙여버리면, 너무 숙여버리면 안 돼. 그러니까 너무, 참, 너무 세워주면 안 돼. 너무 세워주면 이렇게 눌러주니까 약간 이렇게 숙여갖고, 이렇게 숙여갖고 걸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끝까지, 어? 이렇게 걸어서 올라갈 수 있도록 이 자세가 나와줘야 돼. 알았지? 다시 한번 해보자, 자세. 이 자세. 그렇지. 어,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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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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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 좋았어. 그런 식으로. 알았지? 근데 저 머시기도 자꾸 치면서 그 스윙 연습을 계속 좀 많이 해야 돼. 저 팔 엠피도 계속 조금씩 조금씩 팔 쳤다가 다시 오고. 어? 알았지? 자, 포핸드 백핸드. 모양, 이 모양이 중요해. 알았지? 확실히. 자, 포핸드 드라이브로 치고, 백핸드도 드라이브로 치고 가는 거야. 하, 서, 포핸드 백핸드. 자, 드라이브. 백핸드. 그렇지. 올리고, 그렇지. 올리고, 올리고, 숙여서, 서, 그렇지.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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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서, 숙여서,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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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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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서, 그렇지, 딱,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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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커트.
감사합니다.
그렇지. 이 정도 각도로 몸을 이렇게 세워주는 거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느낌 잘. 그렇지. 자, 그렇지. 자, 그거. 하나, 둘, 하나, 그렇지. 그 정도만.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뒤로 빠지고. 오른발 하는 거 뒤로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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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빠지고. 둘, 다시. 둘, 다시. 그렇지. 둘, 둘, 다시. 둘, 자, 정확히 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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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둘, 그렇지. 이게, 이게 좌우로 흔들리는 그런 거 왔다 갔다 한다. 똑바로 딱 이렇게 딱 그대로 들어가줘야지. 이게 이렇게 되면 막 좌우로 막 흔들려. 라켓이 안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줘야 돼. 어? 포핸드 커트.
일령입니다.
자, 자, 앞으로 들어. 임팩트. 고. 자, 앞으로 들어.
일령입니다.
좀 더, 약간 세워. 좀 더 세워. 그렇지. 하나, 둘, 셋, 세워, 둘, 그렇지. 둘, 하나, 둘, 그렇지. 좀 더 세워.
바람입니다.
그렇지. 거기서 세다. 그렇지. 세다. 그렇지. 세다. 그렇지. 세다. 그렇지. 다시. 세다. 그렇지. 세다. 그렇지. 더. 세다. 더. 세다. 그렇지 않게 더 앞으로 들어. 그렇지. 가운데 때리는 지점 잘 보고. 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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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다시. 세다. 그렇지. 좋아. 그 느낌. 그렇지. 둘. 그렇지. 셋. 그렇지. 세다. 그렇지. 세다. 그렇지.
입니다.
세다. 그렇지. 세다. 그렇지. 세다. 그렇지. 세다. 잘했어.
네, 칠상입니다.
나중에는 저기 백 자세에서 스텝 가서 포핸드 커트하고 뒤로 딱 오는 자세 그것도 연습할 거야. 그때 했었나? 스텝 연습은 안 했지.
아, 됩니다.
나중에 그거 이제 알려줄 거야. 자, 드라이브 커트.
칠사입니다.
자, 뒤로 뺐다가, 알았지? 자, 뒤로 뺐다가, 그렇지. 둘, 그렇지. 하나, 둘, 둘. 어디 부분 뭐 해야 돼? 그렇지. 밑에 부분. 그렇지. 시선. 그렇지. 임팩트 탁 굴러. 둘. 그렇지. 어, 근데 몸이 뒤로 꺾어지면 안 돼. 앞으로 숙여줘야지. 그냥 여기까지만 해. 맞을 때만 임팩트 빨리 해주면 돼. 봐봐. 이렇게 내렸다 하나, 둘, 하나, 둘.
죄송합니다.
이거만 해주지. 스윙이 막 쏟아지고 뒤로 제껴지면 안 돼.
아,
자, 다시.
인일입니다.
짧게 하면서 임팩트는 강하게. 하나, 둘, 그렇지.
와, 나이스.
눌렀다가 땅, 그렇지. 자, 땅, 좋아.
원장입니다.
둘, 땅, 좋다. 그거야. 둘, 그렇지, 더. 땅, 그렇지. 기다렸다가 힘을 모아서 땅, 그렇지. 밑에, 그렇지. 너 밑에 보고, 그렇지. 둘, 자, 몸 뒤로 제껴진다. 앞으로, 그렇지. 둘, 그렇지.
이일입니다.
둘, 더. 둘, 더. 둘, 더. 내려서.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다시.
오입니다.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그렇지. 자, 어쩔 때는 지금 잘 걸려서 넘어가고, 어쩔 때는 약간 때리는 느낌이 있고 그렇거든.
오입니다.
어, 때리는 거랑 걸어주는 거랑은 약간 틀린 거야.
오삼입니다.
나중에 때려줄 수 있는 임팩트가 생기면 그때 해주고, 지금은 걸어준다는 느낌 봐봐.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해서 쭉, 그렇지.
오사입니다.
쭉 끌고 올라가는 느낌이라고 치는 거야. 알았지? 그 대신 아까 건너전을 봐봐.
육사입니다.
보이지? 그게 아니라 이렇게 걸어줘. 쫙 붙어서 끌고 올라오는 느낌.